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사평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농가주택이고요. 위치 설명 먼저 드릴게요. 여기는 사평면 소재지예요. 화순읍에서 한 10분 거리 떨어져 있는 사평면 소재지에 위치한 농가주택입니다. 전망 좋고 하여튼 여러모로 괜찮은 점이 많네요. 면적은 718제곱, 구면적 217평이고요. 대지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집 주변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창고예요. 마당은 시멘트로 마감되어 있고 창고가 옆에 있고요. 창고 옆에는 평상이 있어서 가족분들이랑 모여서 쉬는 곳이고, 옆에 우측은 야외용 화장실입니다. 필지는 총 3필지로 되어 있어요. 면적이 전체 대지고요. 718제곱 217평이니까 제법 크죠. 여기 있는 필지가 또 하나, 지금 보시는 필지가 하나 또 있고요. 그 다음에 집 뒤편에 하나의 또 필지가 또 있습니다. 집 주변에 텃밭이 넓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주택입니다. 집 뒤편에 있는 토지도 전체 다 대지입니다. 예, 앞에를 보시면은 막힘이 없고 훤하게 뚫려 있는 그런 느낌이죠. 그리고 주택은 전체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판넬로 되어 있는 곳은 보일러실, 기름 보일러실입니다. 그리고 취사는 LPG로 사용하고 계시고요. 보시면은 석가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해요. 굵기도 좋고 관리 상태도 썩은 게 없는 관리 상태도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. 집 주변 둘러보셨고요. 전체 올 리모델링 되어 있으니까 수리 없이 입주 가능한 그런 집입니다. 건평은 58제곱, 구면적 17.5평이고요. 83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된 주택이에요.
여기가 이제 한 칸인데 이제 거실로 사용했던 공간이고요. 그 옆에는 욕실하고 주방이 있습니다. 여기가 안방이고요. 뭐 특별하게 수리 없이 곧바로 입주 가능한 그런 집입니다. 거의 뭐 20평형 아파트 내부 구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욕실이고, 욕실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뭐 샤시 교체부터 해서 다 마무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공간, 예. 그 대청마루를 하죠. 위에 석가를 보시면은 나무도 좋고 관리 상태도 양호한 그런 곳입니다. 예, 내부는 다 보셨고요. 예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화순군 사평면이고요. 면적은 718제곱, 구면적은 217평입니다. 예, 대지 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창고 옆에는 평상이 있어서 가족분들이 모여서 쉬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보여드리지 않았던 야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건평은 58제곱, 구면적 17.5평이고요. 83년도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되었고 매매 가격은 자막으로 나와 있습니다. 집 안으로 차량 진입 가능하고요. 한 2대 정도는 차량 진입 가능한 그런 상태입니다. 전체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곧바로 입주 가능하신 그런 주택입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